안녕하세요. 일석이조의 김진우입니다. 제가 리뷰할 논문은 Effectiveness of the BNT162b2 mRNA COVID-19 Vaccine in Pregnancy입니다. 발표는 논문 선정 이유 및 소개, Introduction, Method, Result 순으로 진행됩니다. 먼저 논문 선정 이유 및 소개입니다. 2019년 코로나가 발생된 지 2년이 지난 현재 코로나가 만연한 시대에 백신은 선택이 아닌 필수가 되어가고 있습니다. 또한 세계적으로 백신 접종률이 80%가 넘어가는 국가들이 많아지는 현 추세에 과연 면역력이 떨어지는 임산부에게 코로나 백신의 위험성이 있진 않을까라는 의문을 품고 이 논문을 선택하게 되었습니다. 논문의 제목은 앞서 말씀드린 바와 같이 Effectiveness of the BNT612 B2 mRNA COVID-19 Vaccine in Pregnancy이고 저자는 다음과 같습니다. 본 논문은 Nature Medicine 저널에 실린 논문으로 저널의 impact factor는 53.4입니다. 연구의 목적은 임산부의 대규모 관찰 코호트에서 실제 백신 효과를 추정하는 것입니다. 다음으로 논문의 introduction입니다. 코로나 창궐 이후 수억 명의 사람들이 SARS-CoV-2 바이러스에 감염되었고 수백만 명이 COVID-19 및 관련 합병증으로 사망하였습니다. 따라서 백신은 현재 대유행의 진보를 막기 위한 선도적인 접근법입니다. 그러나 이렇게 중요한 백신임에도 불구하고 mRNA COVID-19 백신의 안정성과 효능을 평가하는 임상 3상에서는 임산부가 포함되지 않았습니다. 이는 심각한 COVID-19에 걸린 위험이나 임신 결과에 부정적인 영향을 나타낼 가능성이 있음에도 불구하고 포함되지 않은 것입니다. 임신 중에는 면역 체계가 변화합니다. CD4+나 CD8+ 림프구의 수치가 감소하거나 일부 염증성 사이토카인의 수치가 감소하는 등의 변화가 나타나기 때문에 임산부 백신에 의해 촉발된 면역 반응이 변화될 가능성이 있습니다. 따라서 임산부 아집단군에 대한 백신 효과 평가가 필요합니다. 본 연구는 이러한 목적으로 임산부의 대규모 관찰 코호트에서 실제 백신 효과를 추정하는 것이 이 연구의 목적입니다. 다음으로 method에 대해서 발표하겠습니다. 연구의 데이터는 2020년 12월 20일부터 2021년 6월 3일까지 이스라엘에서 예방접종 캠페인이 시작된 후부터 예방접종을 받은 환자를 대상으로 한 CHS 데이터를 기반으로 합니다.
CHS는 이스라엘 인구의 52%의 서비스를 제공하는 통합의료기관으로 CHS 데이터 시스템에는 1차 진료, 전문의 진료, 영상 촬영, 실험실 진단 및 입원을 포함한 환자 관리의 모든 측면을 포괄하는 의료 및 청구 데이터가 포함되어 있으며 대부분의 개인에게 20년 이상의 역사적 넓이를 제공합니다. 실험의 설계는 다음과 같습니다. 연구는 임산부에 대한 BNT162b2 mRNA COVID-19 백신의 효과를 추정하기 위해 표적 실험을 모방하는 관찰 코호트 실험을 수행하였습니다. 연구에서 후속 조치 시작 시 고려된 자격 기준으로는 임신, 16세 이상, CHS 1년 연속 가입, SARS-CoV-2 PCR 양성 반응, 이전 SARS-CoV-2 예방접종, 장기 요양시설 미거주, 의료종사자 미필요, 건강관리사 미필요 등이 있습니다. 자격을 가진 피험자들을 연구 기간 동안 매일 그날 예방접종한 여성은 아직 예방접종하지 않은 대상 여성과 대조군으로 개별적으로 매칭하여 연구를 진행하였습니다. 이렇게 실험 대조군 매칭을 한 후 카플란 마이어 추정을 사용해서 누적 발생 곡선을 구성하였습니다. 첫 접종 후 14에서 20일, 첫 접종 후 21일에서 27일, 두 번째 접종 후 7일에서 56일 등 다양한 기간의 백신 효과를 추정하였고 기간별 위험비, 위험 차이를 계산하였습니다. 또한 백신 효과를 1-RR로 정의하였습니다. 그리고 프로토콜별 효과의 아날로그를 추정하기 위해 대조군이 예방접종을 받았을 때 일치쌍의 두 멤버를 모두 검열하였지만 일치 대조군이 발견된 경우 대조군을 예방접종 개인으로 재실현하였습니다. 95%의 CI는 1000회 반복으로 미모수 백분위수 bootstrap 방법을 사용하였고 R 버전 404를 사용하였습니다. 실험 결과입니다. 클라비트 보건 서비스의 여성 회원 38,836명 중 28,227명이 대상자였으며 개인의 기본 특성은 예방접종 그룹과 예방접종되지 않은 그룹에서 매우 유사하였습니다. 중위 연령은 30세로 임신 1기, 2기, 3기 때 각각 26%, 48%, 26%를 차지합니다. 실험 대조군 쌍 중 18%는 일반적으로 비만과 같은 심각한 COVID-19에 대한 위험 인자를 한 개 이상 지니고 있었습니다.
77일의 중간 후속 조치 동안 예방접종 그룹에서 131명, 대조군 그룹에서 235명이 COVID-19에 감염되었습니다. 접종 그룹과 비접종 그룹의 곡선은 접종 그룹의 발병률이 급격히 감소하기 시작하는 14일까지 비슷했습니다. 감염에 대한 추정 백신의 효과는 95%의 신뢰 구간으로 측정되었으며 첫 번째 투여 후 14일에서 20일이 지났을 때 67%, 첫 번째 투여 후 21일에서 27일이 지났을 때 71%, 두 번째 투여 후 7에서 56일이 지났을 때 96%의 백신 효과를 나타냈습니다. 또한 증상성 감염에 대한 추정 백신 효과는 첫 번째 접종 후 14일에서 20일이 지났을 때 66%, 첫 번째 접종 후 21일에서 27일까지 76%, 두 번째 접종 후 7일에서 56일 사이는 97%의 백신 효과를 나타냈습니다. COVID-19 관련 입원에 대한 백신 효과는 두 번째 접종 후 7일에서 56일이 지났을 때 89%의 효과를 지녔습니다. 입원에 대한 백신 효과에서 다른 결과 기간에 대한 백신 효과는 사건의 수가 적기 때문에 의미 있게 추정할 수 없었습니다. 결론으로 본 연구는 BNT162b2 mRNA COVID-19 백신이 동일한 기간 동안 일반 대중에게 이전에 보고된 것처럼 임산부에게도 효과적일 것이라고 추정하였는데, 결론은 두 번째 백신 접종 후 감염에 대한 96%의 효과를 보였고 증상성 감염에 97%의 효과를 보였습니다. COVID-19 관련 입원에 대한 추정 백신 효과는 높았지만 사례가 부족하여 정확한 추정을 할 수 없었고, 이러한 결과는 연구 기간 동안 이스라엘에서 유통되는 주요 변종이었던 원래 SARS-CoV-2 기존 변종과 B117 알파 변종에 대한 효과를 반영하였습니다. 결론적으로 본 연구의 결과는 BNT162b2 mRNA COVID-19 백신이 연구 당시 이스라엘에 유통된 변종에 대해 임산부에게 매우 효과적이며 백신 효과는 일반 인구에서 추정된 것과 유사하다는 것을 나타냅니다. 감사합니다.